안녕하세요. 하늘센터입니다. 지금부터 오늘부터 친구 일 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음, 육십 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는 민재라는 소년이 있는데요. 민재는 이제 전학 온 지 몇 주가 되었지만 변변한, 변변한 친구가 한 명이 없습니다. 그래서 맨날 엄마 아빠가 친구 누구 사귀었어? 친구랑은 잘 지내? 라는 말을 할 때 아무 말도 할 수 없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에 어, 승재라는 친구가 전학을 또 오게 돼요. 근데 그 승재는 무척이나 활발하고 엄청나게 강한 친구였습니다. 근데 어느 날 이 승재는 민재에게 항상 다가와 주었습니다. 너는 왜 맨날 책만 읽어? 와, 너 되게 똑똑해 보인다 라는 말처럼 매일 말을 걸어주었고 승재는 그런 승, 아니, 민재는 그런 승재가 밉지 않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승재는, 아니, 민재는 혼자 거, 길을 걷고 있었는데요. 놀이터에 앉아서 쉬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승재가 앞에 보이는 거예요. 근데 승재는 다른 친구들이랑 놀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민재는 노-, 같이 놀고 싶었지만 옛날에는 친구들이 안 끼워주었기 때문에 지금도 끼워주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그냥 쉬고 있었는데요. 제, 그때 제 승재가 민재야 너도 같이 놀자라는 말을 꺼내게 되고 민재는 그것으로 인해 승재와 가깝게 지내게 됩니다. 승, 민재는 승재가 너무나도 고마웠고 첫 번째 베프가 되어서 너무나도 좋았다고 하고 이 책의 얘기가 끝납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승재가 전학 온 것이고요. 둘째, 제일 진짜 활발하다는 것입니다. 느낀 것은 첫 번째, 둘이 친구가 돼서 다행이고요. 둘째, 우정이 깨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어, 이 승재는 왜 친구가 없었을지 궁금하고요. 둘째, 아니, 민재요. 민재는 왜 친구가 없을지 궁금하고요. 둘째, 음, 승재는 왜 민재를 챙겨주었을지 궁금합니다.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저도 이런 변, 변함없는 친구를 사귀어야겠습니다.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, 여러분도 오늘부터 친구 일 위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친구, 승재와 민재가 친구가 되어서 어떤 일을 해결해 나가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